보시면 연립부등식이 있죠. x제곱 마이너스 6x 플러스 8.
네.
자, 이거 이제 4, 2 마마.
마사 마이.
그래서 이제 첫 번째 식의 식은 값은 얼마예요? 1번은 x가 2보다 작고, 그렇죠.
2보다 작고 4보다 크다.
x가 4보다 크다.
네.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식은요?
마 6분의 2.
6a고 이제 뭐가 돼요? 마 6이고 뿔 a니까 마 6 뿔 a 이렇게 하면 되잖아요.
네.
맞죠? 그런데 이제 누가 큰지 알아요, 몰라요?
몰라요.
몰라요.
근데 사이에 끼는 거죠.
네.
이거 누군지는 모르겠는데 요렇게 색칠되고 요렇게 되는 범위 맞죠?
네.
그런데 해가 뭐래요? 요렇게 나온대요?
4, 6. 네.
자, 그럼 잘 보세요. 어머, 그림 왜 이래? 자, 잘 보라 그랬는데 그림이 휘어지네 막. 자, 이렇게 그림이 있으면 그림으로 한번 생각을 해볼게요.
네.
자, 아까 나눴죠?
네. 네.
그냥 그림으로 한번 볼게요. 2보다 작다. 그 다음에 뭐하다?
4보다 크다.
4보다 크다. 자, 이제 아까는 그런 느낌을 생각하면서 그럼 내가 이제 답이 뭐하고 뭐나 4보다 크고 뭐보다 작대요?
네. 6보다 작거나 같다.
6보다 뭐하다고? 색깔 바꿔보자.
작거나 같다.
6보다 작거나 같다. 이렇게 같기 때문에 해가 여기 나온 거 아니에요? 두 줄이?
네.
그러면 이제 생각하는 거죠. 그래. A는 어디 있어야 된다는 느낌이 빡 와.
1, 4, 2, 4 뒤 왼쪽.
확실한 범위를 하나 찾아. 여기 A가 빡 들어가 있으면 어때?
돼요.
네.
100% 맞죠?
네.
자, 그 다음 뭘 고민하라 그랬죠? A가 있을 수 있는 공간을 고민하라 그랬죠? 자, 공간을 고민해 봅시다. 여기 맞나요? 여기, 여기.
네.
A 딱 여기 쓰면 되나요? 자, 그리고서 뭘 생각해야 되죠?
네.
아, 양끝이 딱 여기 쓰면 되는데 요 2와 4가 과연 A에 속할까? 안 속할까? 이런 고민을 해야 되겠죠?
네.
A는 여기가 맞는데, 여기가 맞는데, 맞죠?
네.
A가 여기 색칠이 되는 거 맞죠? 이렇게.
네.
색칠이 됩니다. 파란색으로 색칠할 걸 그랬나? 또 다른 색으로 색칠하면 또 헷갈려 할라. 이렇게 되죠?
네.
자, 그럼 A가 있을 수 있는 공간이 조금 여기 좀 형광색으로 써있는 이 부분이죠?
네.
자, 그럼 A는 답이 나왔어. A는 2와 4는 확실해.
네.
자, 그럼 하나씩 해보자. A가 만약에, 자, 빨간색으로 간 거 한번 볼게. A가 만약에 여기 왔다고 생각을 해봐. 요렇게. 6은 고정이니까.
돼요.
맞죠? 요렇게.
네.
자, 이렇게 있어도 이 범위가 답입니까?
네.
아니요, 이거 돼요.
아니요, 여기 비어 있어요. 여기 능이 없어요. 여기 까만색 부분이 이렇게 비어서 이쪽으로 가요.
네.
그러면 이렇게 가고 색칠돼서 이렇게 가면 얘는 해로 쳐요, 안 쳐요?
안 쳐요.
안 치니까 여기 있어도 여기만 해 맞아요?
네.
우리가 원하는 그 부분만 해 맞죠?
네.
아하, 여기 능 되네. 맞죠? 여기 가도 되네.
무슨 얘기인지 알겠죠? 여기 되는 거야. 그럼 4 해볼까, 4?
네.
자, 그럼 요 빨간색 지울까요?
네.
네.
자, 빨간색 지웁시다. 아, 다 지워질 것 같아, 느낌에. 그러지 말자. <laughs> 자, 이걸로 해보자. A가 있잖아요. 여기 있다고 생각을 해볼게요. 이번엔 이렇게.
네.
6은
돼요.
돼요.
고정이죠. 돼요?
네.
네.
여기 비어 있잖아요.
네.
그러면 4도 되는 거예요?
네.
네.
맞죠?
아니요. 돼요.
안 돼요?
벌써.
돼요.
이거 부등호가 2, 4 맞죠?
마에요. 마에요. 마에요.
A가 이거 잠깐 다시 잘못했어. 이거 마이A였네.
마에요.
마이A, 그죠?
네.
다시 할게요. 여기 부호만.
답과 맞지 않다.
여기가 마이A였어. 근이 는이. 그쵸?
네.
그럼 잘못 봤네요. 자, 그래서
아니, 되게 빨간색 치고 있잖아.
마이A였어요. 마이A, 마이A.
4가 비어있는 거야.
요 근이 는영, 는영 하면 x는 6이고 x는 마이A야.
네.
요렇게. 마이A 썼었어야 됐어, 여기. 자, 됐죠? 그래서 여기도 는 들어가요, 안 들어가요?
들어가요.
들어가요.
괜찮다니까, 이렇게.
마 1 곱해요.
됐죠? 자, 그래서 여기가 이제 마이너스가 원래 있었죠, 여기가. 그러니까 마이너스 처리하니까 어떻게 돼?
네.
A가 부등호 방향이 바뀌죠. 그러니까 마사보다 크거나 같고 마이보다 작거나 같죠.
네.
여기서 이렇게 바꾸셔도 되는데 우리가 이렇게 안 써요. 작은 범위에서 큰 범위로 써요. 그러니까 방향을 바꿔주셔야 돼요.
네.
아시겠죠?
네.
됐죠? 이렇게 아까처럼 나눌 필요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없어요.
이렇게 푸세요. 아까는 이제 가장 기본적인 가이드로 한번 생각을 해본 거고요.
찍으면 돼요.
지금은 이제 요령을 가지고 조금 푸셔야 돼요. 계속 그렇게 쓰는 거는 좀 시간이 많이 잡아먹어요. 그래서 요렇게 왔다 갔다 자기가 답이 되는 영역을 칠해 확실한 영역을 칠하고 양 끝이 들어가나 안 들어가나 꼭 확인하셔야 돼요. 아시겠죠? 이 답이 나올 수 있게 들어가나. 그냥 막이 아니야. 이 답이 나올 수 있게 들어가나야.
네.
안 들어가나? 둘 다 양 끝에 이렇게 가도 이 답이 나오네요. 공통 부분으로. 그죠? 그래서 이 답은 여기 A 값은 여기 마사보다 크거나 같고 마이보다 작거나 같다 사이에 있어야 돼요.
네.